생길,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어, 가요.
예. 자, 주자 뛰었고요. 스윙 삼진, 그리고 이대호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
와, 삼 루 도루를 했습니다. 이대호 선수가.
예. 자, 주자가 동시에 뛰었는데 강민호는 삼진 아웃 됐고요. 주자는 삼 루 이 루로 바뀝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일단 저하고 같이 뛰었을 때는 삼 루 도루는 없었습니다.
네.
기록이요. 삼 루 도루는 저는 처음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 루 도루는 있었거든요.
올 시즌 이제 다시 복귀해서 첫 도루거든요.
근데 이 루 도루는 있었는데 삼 루 도루는 제가 제 머릿속에는 일단 없어요.
네. 아하. 이건 좀 찾아 찾아봐야 되겠네요.
아, 스타트. <laughs> 스타트가 진짜 좋았어요.
야, 올 시즌에 이제 케이비오 리그로 다시 복귀한 이후에 첫 도루인데 시즌 일 호 도루인데 통산 열 번째 도루입니다.
네. 네.
자, 그러면서 주자는 투아웃에 삼 루 이 루.
예전에 이대호 선수가 도루를 하면 이 이벤트로 이렇게 피자도 나, 이렇게 팬들한테 나눠주고 이렇게 그런 이벤트도 한 적이 있어요.
예. 예.
그만큼 보기 힘든 장면인데,
이천십일 년 시월 사일 인포박스에 보시는 대로 한화전 이후 첫 도루예요.
근데 저 도루도 삼 루 도루는 아닐 겁니다.
예.
네.
자, 더블 스틸로 주자는 삼 루 이 루. 타석에는 앤디 번즈입니다.